저 메르시 해도 돼요?
네?
네네네네. 하셔도 돼요.
네, 해도 돼요.
고맙습니다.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언제나.
네, 묻지 않고 하시면 됩니다. 이제 형진이 형 남은 거 힐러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아, 탱커 아니니까.
탱커 아니니까 힐러 하면 되지, 힐러. 형진이 형 빨리. 루시우 하자, 루시우. <laughs>
아, 루시우 진짜 못해. 나 답이 없어.
이러면 개꿀잼 조합 가자.
와, 너무한데?
어,
개꿀잼 조합?
어?
킹리사,
아이, 스투?
어차피 뭐 투 맡을 필요 없으니까.
바리사 바리사. <laughs>
오리사,
오리사 있어.
아, 안녕하세요.
바스티온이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바뀌었구나, 팀이.
토리사의 와 이거 뭐야? <laughs>
한 조합.
라인 들고 올까요?
극한 조합인데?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이대로 하죠. <laughs>
해결하면 되는 거. 내가 탱 해야 되지 않아?
저희 이거 솜브라 공 맞으면 끝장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그러네.
이거 상대 궁 타이밍에 100% 밀린다. <laughs>
형.
저희 이거 해킹이나 자폭 나오면 끝장날 것 같은데.
저 뒤에 숨어 있을게요.
네. 아, 바스님이 거기 계시면 올라가요.
야타 어디 있어야 되나? 우리 사랑 있을게요.
저 일단 파리시 하다가 밑에 피 보면서 내려갈게요.
아, 위도우야.
와 하필 위도. <laughs>
라인 2층.
아.
살릴게요. 파라 살릴게요.
도는 거 같죠?
예, 2층 돌아요.
네, 도는 것 같아요.
네, 오른쪽 2층으로.
야타피.
아니, 위도우 진짜 나만 봐.
호그, 호그, 호그.
오리 살릴게요. 오리 살게요.
아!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이고. 아, 어째.
침랩.
역시 똥조합이야.
또 궁. <laughs> 이거 궁 타이밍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
오, 우리 야타 잘해.
아이고. 줄없거든요? 비벼볼만 할 것 같은데?
어,
아, 내가 비벼야 되나?
아이고, 아이고, 잘못 들어.
우리 파라 가서 잡을 거야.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진짜네?
아, 나 근데 호궁 때문에 못 들어간다. 밀려서.
아이고, 이거 밀리나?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이고, 못 들어갔다.
어우.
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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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 네, 메르시 고립됐어.
맥크리 잡아요, 필. 나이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앞에서 막을 만한가, 이거? 입구에서 용광로 돌리죠.
저희 슬슬 뒤로 빼야 될 것 같은데. 야타케 할게요.
야타 이거 먹어요. 야타 이거 먹어. 메르시도 먹고, 야타도 먹고.
아, 못 막아요. 야타필, 야타필.
저도 그거 먹을래.
우리 이거 포탑 지웠나? 네.
지금
빨리 용광로
지금 짓고 있어요.
윈스턴이랑 막을 거 없거든요?
아, 오리사야.
아, 뭐야. 상대 몇 탱이야.
아, 말하고 쓰시, 말하고 쓰시.
아, 죄송합니다.
추월 터졌을 텐데. 아, 비빌게요. 네, 용광로 빨리 눌러서.
피가 안 차네.
석양!
아, 미친. 사연 반피 이상?
파가 살릴게요, 파가 살릴게요.
어, 뭐야. 아파라.
아, 위도. 아.
아. 아, 톨빈님 죄송해요.
저 이따가 나가야 되나요?
제가 놓쳐가지고.
디바를 해야 돼.
와, 위도우.
아, 또 짜증나. 너무 프리해.
위도궁.
야타 뒤에 방어구.
감사합니다.
위도우 궁 탔어요, 저기.
와! 잠시만, 이거 오버, 오버, 오버.
못 비비나? 우리 라인 끝.
아, 초월 없어요.
아, 못 비비. 나이스.
라인 케어 할게요, 디바 케어 할게요, 디바 케어 할게요.
우리 디바 터진다.
아, 이거 포탑 어디다 설치?
야타 살리.
어디다 설치? 아이.
호구 반피 하나. 위도우 필.
아, 근데 궁을 써도 위도우가 지금.
위도우 오른쪽 몰아냈거든요.
일단 디바 케어 할게요. 위도우 오른쪽이요. 위도우 오른쪽 저쪽에. 봤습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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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라인 죽는다.
아, 뭐야, 이거. 아니.
라인 살릴게요, 라인 살릴게요. 톨비 살릴게요.
아, 비벼요.
아, 홀비 힐 좀요.
아이고.
네, 톨비 케어 할게요.
메르시 방어구 먹고 가요. 방어구 먹고.
잠시만요. 아, 라인.
아, 미친, 아.
초월 있거든요.
와, 뭐야.
우리 다 죽었어. 아, 끄는 거 뺑, 까진 거 알고 들어갔는데.
비빌게요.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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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아.
호구 부좋아.
어우, 바로 녹아.
야타부터, 야타부터. 나와요, 나와요.
나이스 오카 이거 못 비비나?
아깝. 자.
<laughs> 안 되는 조합이야.
아까 조합이 너무 오버긴 했어.
아우 죄송해요. 이거 힐러가 너무 자리 못 잡아가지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또 위도하면 또 상대 위도 안 하겠지. 이상한 솜브라 하겠지?
짜잔. 짜잔.
<laughs> 와우. 더 두려워.
아, 이거 파라죠.
아, 인정. 근데 위도우 있어서 조심해야 돼.
아, 원래 위도우 있으면 위도우부터 따면 돼.
아, 인정. 근데 아까 그러려 했는데 파라 걔네 위도우랑 메르시가 같이 봐 나를. 뭔가 뭐라 해야
그냥 헤드 두 방으로 그냥 정리해버리던데요.
돼.
지점 확보 중.
내가 뭔가 적극적으로 보기에 너무 위험했어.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배부르다.
더 강해졌습니다.
3분 36초 남았잖아.
파게시 하다가 밑에 탱 힐 보면 탱 피 보면서 내려갈게요.
네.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니야.
정크랫이다.
그래.
제가 왔어요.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호그.
저 뭐 있음? 아, 진짜 솜브라잖아.
호그.
위도우 살릴게요.
뒤에 솜브라 있다.
짜증나, 진짜 솜브라야.
자리야 할게요.
2층 먹을게요. 라인 1층 갔어?
뭐야, 왜 라인이. 솜브라 뒤에 있는데?
정면 가요. 정면 가.
아니, 얘 나만 봐, 미친. 아, 빡. <laughs>
위도우 살릴게요. 위도우 살릴게요.
아니, 안 돼. 바꿀려 했는데. 잡고 하려고.
다음엔 안 살릴게요.
2층 오리사.
2층 방벽. 나와도 돼, 나와도
2층.
뒤에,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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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 개새끼 진짜.
아, 뭐야.
너무 빡치는데.
이거 맥크리 있어야 되나?
내가 맥크리 할래.
그래, 너무 짜증나는데.
야, 솜브라 나만 노리는 거 알아?
야, 이거 윈스턴 있어야 돼.
아, 라인 말고 윈스턴
정크에 궁 있어요 저기.
돼. 예, 민디아도 괜찮아요.
파라 좀만 뒤로. 파라 좀만.
파라 갈게요. 파라 살릴게요.
어.
더 강해졌습니다.
2층으로 온다.
그 위로 오는 것 같은데.
왼쪽으로 온다.
필.
어, 씨.
와, 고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솜브라 여기 지하에 있다. 솜브라 지하에 있다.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저 견제 안 되나?
정크 필.
맥크리 할게요.
저 방벽해주세요.
와, 뭐야.
저 방벽해주세요.
라인 할게요.
딸피, 딸피.
라인 할게요. 잠시만요. 라인 할게요.
아, 넘어갔어.
아이고.
아, 저거, 아. 저 오리사한테 맡겼다.
솜브라 하나한테 너무 휘둘리는데?
저 케어 돼요?
좀만 왼쪽으로, 좀만 왼쪽. 또 솜브라. 아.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맥크리 혼자 너무 앞에.
아까
맥크리 혼자야.
섬광 맞추고 솜브라 못 잡는 거 같아.
아, 안 돼!
아, 실수했다. 실수했다. 실수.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 솜브라.
아니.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너무 짜증나. 너무해, 뭔가. 아, 진짜 아까 위도우 했을 때 황당했다니까. 나만 노려, 미친.
아니야, 네가 보이는 데 있는 거야.
아, 해킹당했어.
야, 진심 나만 노렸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와, 진짜
갈게요, 바로. 초월 있어야 해.
해킹 너무 짜증난다.
아.
바로 안 됐어?
아, 번에 죽는 거지.
파가이 할게요.
이거 한 명이 돌아야 될 것 같은데.
또 솜브라, 또 솜브라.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어, 귀여워.
파라 공원.
네.
아, 파라가 돌아야 될 것 같, 아, 파라가 위험한데.
네, 돌아요. 왼쪽으로 돌아가, 그냥.
파라 공활 동안 케어할게요.
정면 가면 안 돼요. 네.
라인 안 왔어요, 우리.
솜브라 조심.
맞추는 거 브리핑 해줘요.
아, 우리 메르시 죽겠다, 메르시 죽겠다.
지점 확
뒤에 솜브라.
뒤에, 아.
저 궁 생겼어요?
저거
아, 솜브라, 지하에, 지하에.
솜브라 지하에, 솜브라 지하에, 지금.
메르시 없으면 못 갈 텐데. 아, 아니야.
아,
모두 함께 싸웁시다.
와, 진짜 잘해.
대단한다.
나.
온다, 온다, 온다.
거점, 거점.
그,
한 번에 죽는 건 의미가 없어. 여러 번에 죽이는 걸로 해야지.
어.
Hi hi. 자동 밸런스 돼 있는 거지?
응?
자동 밸런스 돼 있는 거지?
응.
아하.
다들 내일 그 정모 오세요. 신촌.
저는 가요.
저 가요.
아, 그럼 내일 뵙겠다. 잘 됐네요.
네네. 마침 치킨이 너무 먹고 싶어서.
어,
팀이 바뀌어버렸다. <laughs>
치킨 먹으러.
아, 내일 치킨 먹어요?
네, 77이니까, 치킨이니까 아마
아, 네네.
택을 하지 않을까 싶.
아, 내일 개총 진짜 가고 싶다.
뭐 때문에 못 오는 거예요?
아, 저 내일이요. 그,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송도에 일 생겨가지고.
아.